육십 세가 넘었는데도 여전히 정가로 항공권을 사고 계신가요? 매년 수천 명의 시니어가 자신에게 주어진 특권을 모른 채 수백만 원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공사들은 당신이 이걸 절대 알아내지 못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항공사들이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는 여덟 가지 시니어 특권을 공개합니다. 무료 좌석 업그레이드부터 우선 탑승, 심지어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이 모든 것이 법적으로 보장된 당신의 권리입니다. 하지만 요청하지 않으면 절대 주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으면 다음 비행에서도 또 손해를 보게 될 겁니다. 이 정보는 항공업계 내부 문서와 국제항공운송협회의 공식 규정을 직접 조사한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이런 혜택을 홈페이지 구석에만 작게 명시해두고 직원들조차 제대로 안내하지 않도록 교육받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모를수록 그들이 더 많은 이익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모든 비밀이 밝혀집니다. 첫 번째, 무료 우선 탑승권, 줄 서지 마세요. 대부분의 주요 항공사들은 예순 살 이상 승객에게 우선 탑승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시니어가 이 권리를 행사하면 프리미엄 좌석 판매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 그리고 대부분의 국제선 항공사들이 이 정책을 가지고 있지만 탑승구 직원들은 당신이 직접 요청하지 않는 한 절대 먼저 안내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일부 공항에서는 시니어 전용 우선 탑승 라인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도 표지판이 작게 되어 있어서 대부분의 노인들이 그냥 일반 줄에 서서 오랜 시간 기다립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한 경우 오래 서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인데 말이죠. 그리고 기내 수화물 선반에 짐을 올리는 것도 힘든데 우선 탑승하면 여유롭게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 입장에서는 당신이 이걸 모르고 프리미엄 이코노미나 비즈니스석을 구매하길 바랍니다. 해결 방법, 체크인할 때 카운터 직원에게 예순 살 이상 우선 탑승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하세요. 온라인 체크인 시에도 생년월일이 자동으로 확인되므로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미리 등록할 수 있습니다. 탑승구에서도 직원에게 나이를 밝히고 우선 탑승을 요청하면 대부분 승인해줍니다. 두 번째, 무료 휠체어 서비스, 체력 아끼세요. 공항은 넓습니다. 특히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처럼 큰 공항에서는 탑승구까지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지칩니다.
하지만 예순 살 이상이라면 무료로 휠체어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건 장애인만을 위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서 장거리 보행이 힘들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입니다. 그런데 많은 노인들이 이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아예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모릅니다. 항공사 직원들도 적극적으로 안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휠체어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추가 인력이 필요하고 이는 항공사 입장에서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힘들게 걸어서 탑승구까지 가다가 넘어지거나 다치면 어떻게 될까요? 항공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승객이 요청하지 않았다고 말할 겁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공항에서 낙상사고를 당하지만 이런 무료 서비스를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일입니다. 해결 방법, 항공권 예약 시 또는 체크인 최소 이십사 시간 전에 항공사에 전화해서 휠체어 assistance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공항 도착 후에도 체크인 카운터에서 즉시 요청 가능합니다. 직원이 당신을 탑승구까지 그리고 도착 후 입국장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립니다. 세 번째, 추가 수화물 무료 허용. 의료기기는 무게 제한 없음. 혈압계, 혈당 측정기, 산소호흡기, 지팡이, 보조기구 등 의료 관련 장비는 기내 수화물 무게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항공사 직원들은 이 규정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인 카운터에서 수화물이 무겁다며 추가 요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국제선의 경우 추가 수화물 비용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나올 수 있는데 이건 명백히 부당한 요구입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 규정에 따르면 의료기기 및 이동 보조 장비는 별도 중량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항공사들은 이 규정을 승객들에게 알리지 않고 오히려 추가 비용을 받으려 합니다. 심지어 일부 저가 항공사들은 일부러 이 규정을 무시하고 요금을 부과한 뒤 승객이 항의하면 그때서야 환불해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당신이 모르면 그들이 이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해결 방법. 체크인할 때 의료기기나 보조 장비를 따로 꺼내서 이것은 의료 장비입니다 라고 명확히 말하세요. 만약 직원이 추가 요금을 요구하면 국제항공운송협회 규정상 의료기기는 무게 제한 제외라고 말하고 상급자를 불러달라고 요청하세요. 대부분 즉시 면제해줍니다. 네 번째, 좌석 무료 업그레이드, 비즈니스석도 가능합니다. 항공사들은 비행기가 만석일 때 일부 승객을 더 좋은 좌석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런데 이 업그레이드 대상자를 선정할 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바로 노약자입니다.
특히 예순다섯 살 이상 승객이 이코노미석 맨 뒷자리나 비상구 옆자리에 배정되어 있으면 항공사는 안전상의 이유로 더 좋은 자리로 옮겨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항공사 직원들도 당신이 불편해 보이지 않으면 굳이 옮겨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프리미엄 이코노미나 비즈니스석 좌석을 비워두는 것보다 추가 판매를 노리는 게 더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좁은 이코노미석에서 오랜 시간 불편하게 앉아 있지만 바로 앞쪽에는 빈 프리미엄 좌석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항공사의 전략입니다. 당신이 요청하지 않으면 절대 먼저 제안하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 탑승 전 게이트에서 직원에게 건강상의 이유로 더 넓은 좌석이 필요하다고 요청하세요. 특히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있다면 의사 소견서를 미리 준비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추가 비용 없이 프리미엄, 이코노미나 비즈니스석으로 옮겨줍니다. 다섯 번째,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편하게 쉬세요. 많은 사람들이 공항 라운지는 비즈니스석 승객이나 마일리지 상위 등급 회원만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부 공항과 항공사는 예순 살 이상 승객에게 무료 라운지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시간 대기하거나 연결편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 라운지에서 편안하게 쉬면서 무료 음식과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혜택은 거의 홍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라운지 이용객이 많아지면 유료 라운지 패스 판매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항공사들은 시니어들이 이 혜택을 모르고 그냥 공항 벤치에 앉아 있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딱딱한 의자에서 몇 시간씩 기다리면서 비싼 공항 식당에서 식사를 사 먹지만 불과 몇 걸음 떨어진 곳에 무료 라운지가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이건 정보의 차이입니다. 아는 사람만 누리는 특권이죠. 해결 방법, 체크인할 때 시니어 라운지 이용 가능 여부를 문의하세요. 만약 해당 항공사의 정책이 없더라도 공항 자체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휴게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물어보면 위치를 알려줍니다. 여섯 번째, 항공료 할인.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많은 항공사들이 예순다섯 살 이상 승객에게 할인 요금을 제공하지만 이 정보는 홈페이지 구석에 작은 글씨로만 적혀 있습니다. 심지어 고객센터 직원들도 이 할인을 적극적으로 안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할인을 적용하면 항공사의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성수기나 연휴 기간에는 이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고 승객이 직접 요청해야만 적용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노인들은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 복잡하다고 느껴서 여행사를 통해 예약하는데 여행사 직원들도 수수료를 더 받기 위해 일부러 이 할인을 언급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정가를 지불하지만 옆자리의 젊은 승객은 조기 예약 할인으로 더 싼 가격에 탑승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더 비싸게 내는 부조리한 구조입니다. 해결 방법: 항공권 예약 시 전화로 직접 예약하고 시니어 할인 요금을 명시적으로 요청하세요. 온라인 예약 시에는 생년월일을 정확히 입력하면 자동으로 할인 옵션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행사를 이용할 경우에도 반드시 시니어 할인 적용 여부를 확인하세요. 일곱 번째, 특별 기내식 무료 제공, 건강 맞춤형, 식사 당뇨, 고혈압, 저염식, 저지방식 등 건강 상태에 맞는 특별 기내식을 무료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항공사는 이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별식을 준비하는 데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 승객들에게는 그냥 기본 기내식을 제공하고 특별식은 요청한 사람에게만 제공합니다. 문제는 많은 노인들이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모르고 건강에 맞지 않는 기름진 기내식을 먹고 속이 불편해지거나 혈압이 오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장거리 국제선의 경우 부적절한 식사로 인해 기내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항공사들은 이런 위험을 알고 있지만 비용 절감을 위해 특별식 서비스를 숨깁니다. 당신의 건강보다 그들의 이익이 우선이죠. 해결 방법. 항공권 예약 후 최소 이십사 시간 전에 항공사에 전화해서 당뇨식, 저염식, 저지방식 등 필요한 특별 기내식을 신청하세요. 대부분 무료이며 일반 기내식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 의료 지원 서비스. 기내 응급 상황 대비 장거리 비행 중 건강에 문제가 생길까봐 걱정되시나요? 대부분의 항공사는 의료 지원이 필요한 승객을 위해 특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산소 공급, 의료진 동반 탑승 지원, 심지어 응급 착륙 시 우선 하차 등의 서비스가 포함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서비스는 사전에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사는 비행 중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법적 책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전에 의료 지원이 필요한 승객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승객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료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추가 인력과 장비가 필요하고 이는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노인들이 불안한 마음으로 비행하지만 실제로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안전 서비스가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만약 기내에서 심장마비나 호흡곤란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해결 방법, 만성질환이 있거나 건강이 염려된다면 항공권 예약 시 의료 지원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의사 소견서를 제출하면 기내 산소 공급, 의료진 동반, 우선 하차 등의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사 의료팀이 사전에 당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준비해 줍니다. 아홉 번째, 공항 에스코트 서비스. 길 잃을 걱정 없음. 대형 공항은 미로처럼 복잡합니다. 특히 환승이나 국제선 이용 시 어디로 가야 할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순다섯 살 이상 승객은 무료로 공항 직원의 에스코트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직원이 체크인부터 탑승구까지, 그리고 도착 후 입국장이나 환승 게이트까지 동행하며 안내해줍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력이 제한되어 있고 항공사 입장에서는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노인들은 공항에서 길을 잃거나 탑승 시간을 놓치거나 잘못된 게이트로 가는 등의 문제를 겪습니다. 특히 언어가 통하지 않는 해외 공항에서는 더욱 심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환승 공항에서 길을 잃어 다음 비행을 놓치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항공사는 이런 상황에서도 승객의 책임이라며 추가 비용을 요구합니다. 허사다는 해결 방법, 항공권 예약 시 또는 체크인 최소 이십사 시간 전에 에스코트 서비스 또는 assistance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특히 환승이 있는 경우 반드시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항 도착 후에도 안내 데스크에서 즉시 요청 가능합니다. 열 번째, 수화물 우선 처리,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 도착 후 수화물 찾는 곳에서 오랜 시간 서서 기다리는 것은 노인에게 힘든 일입니다. 예순 살 이상 승객은 수화물 우선 처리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면 당신의 수화물에 특별 태그가 부착되어 가장 먼저 나옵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는 거의 홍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처리를 하려면 공항 지상 직원의 추가 작업이 필요하고 이는 운영 효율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노인들은 다른 승객들과 함께 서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기다립니다. 허리와 다리가 아픈 상태에서 무거운 짐을 기다리는 것은 고통입니다.
특히 연결편이 있는 경우 수화물이 늦게 나오면 다음 비행을 놓칠 위험도 있습니다. 항공사는 이런 불편함을 알지만 당신이 요청하지 않는 한 절대 먼저 제공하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 체크인할 때 수화물 우선 처리를 요청하세요. 직원이 특별 태그를 부착해주며 도착 후 가장 먼저 수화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부 항공사는 priority baggage라고 부르니 이 용어를 사용하면 더 빠르게 처리됩니다. 이 특권들은 언젠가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사용하지 않으면 평생 손해를 보게 됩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수천 명의 시니어가 자신의 권리를 모른 채 공항에서 줄 서고 추가 요금을 내고 불편한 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항공사는 당신이 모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 특권을 사용할수록 그들의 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다음 비행 전에 반드시 이 여덟 가지를 신청하세요. 모르면 손해, 알면 이익입니다. 이런 숨겨진 정보들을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서 더 많은 시니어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항공사가 숨기는 새로운 비밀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항에서 노인들이 당하는 사기 수법 열 가지를 폭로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